점남이, 니 장난 좀 치지 마라 좀. 요주의 인물이야, 요주의 인물 진짜. 점남아, 내 바로 앞에 있다. 어. 아이고, 또 뭐 들고 하려고, 뭐 들고 하려고 또. 바보. 저라. 아이고, 이놈아. 무조건 비닐만 붙어 있으면 무조건 다 들고 가려고 그런다. 점남이! 아, 저, 저, <laughs> 니를, 와이, 패고 딱 숨겨놨는데도 또. 아이고. 할아버지 냄새 나지? 어. 어, 할아버지가 쓰던 거다, 이거. 아니, 이거 자라. 비키라, 이제. 쪼꼬미, 나오셔. 쪼꼬미. 쪼꼬마. <laughs> 나와봐라, 쪼꼬마. 어. 나가라, 이놈아. 총 쏜다, 비키라. <laughs> 니, 니 꼭, 꼭 오래 서 있나? 아이고, 이놈아. 아이고. 어, 내가 이제 밑에서 쳐다봐야 되네. 아이고.
이봐라, 못 내려오지. 아, 너무 높아가 못 내려오는 거야. 니가 막 다리 뜬 거지? 어, 진짜 못 내려오나. 야, 니. 쪼꼬미. 꼬리. 실 나타났다, 꼬리. 어, 쪼꼬미 구하러 온 거야, 니. 어, 조금만 오빠가 갈게. 조금만 기다려. 어, 오빠야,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아유, 다리도 왔어. 점남이 다 왔다. 작업하자, 작업하자. 안 된다. 작업하자. 어, 쪼꼬미 내려온나. 어, 어. 작업하자, 작업하자. 아이고, 점남이 내려오고. 쪼꼬미도. 쪼꼬미도 내려온나. 내가 받아줄게, 쪼꼬미. 아이고, 쪼꼬미 내가 구해줄게. 어, 내가 구해줬으니까 니 말 잘 들어야 돼. 아이고, 됐다. 작업을 계속 합시다, 작업을. 또 올라와라. 어, 다리도, 아이, 점남이, 점남이. 소심이, 어, 요즘, 요즘 부쩍 호기심 많아졌어. 아, 막냉이, 니도 올라가고 싶대, 빨리. 조금만 기다리시오. 오늘 내가 어떻게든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 어, 뒤에서 계속 구경하더만 니도 한번 올라가고 싶었나 보네. 아이고, 막내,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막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막내. 아이고, 잘한다. 천천히 내려, 천천히, 밑에. 아이고, 밑에 장비가 많다. 어, 다칠라, 이놈들아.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잘하네, 막내. 이거 잘한다. 이거 잘한다. 네. 아, 빨리, 빨리, 빨리 작업하자. 아직 나사 다 안 박았다, 이놈아. 반대로 올라가면 안 되지. 글로 올라가야지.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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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콘 처리해야 되겠다. 계속 돌아가네.
떼찌리. 그래, 니도 올라가 봐라. 아이고, 나사는 다 박았다 일단. 아유, 아, 저 실리콘 처리를 해보자. 돌아가야 자꾸. 소심이. 어, 문이 안 와도 되는데. 어, 어, 문인이 조금이하고 같이 있었네. 아, 소심이, 이제 네가 음지에서 나와가지고 양지로 이제 새 삶을 살고 있구나. 음, 너무 보기 좋아, 소심아. 아이고, 니가, 니는 조금이하고 같이 있다가 왜 니 혼자 오는데? 아이고, 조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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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조금이한테. 아, 이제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응, 너희 이제 삼각관계 되는 거야. 막내 혼자 있네, 막내. 아이고 그래. 아이고 왜 울었어, 막내. 아이고. 음, 혼자 있기 싫으면 나와도 돼, 이놈아. 아이고. 아, 근데 또 작업하고 있으면 소리 난다 그래. 아, 니, 니 여기 한, 한, 시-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되겠다. 음. 나 작업하러 간다, 예. 좀 놀고 있어. 금방, 금방, 다른 애들도 다 이쪽으로 다 올 거야. <laughs> 다리하고 조금이는 벌써 도망갔네. 아, 이제는 총 쏴야 된대. 아, 무니, 이제 도망갈 준비하라 벌써. 아.
오, 점남이 강한데, 점남이. 일단은 요 작업은 끝. 꼴꼴송자 <laughs> 쪼꼬미 꼬리야, 니 자리 맞네 그게. 이야, 참 찾아가는데. 쪼꼬미, 그건 니 자리 아니다. 누리 여사, 누리 아줌마 자리다 그게. 와, 나 저놈의 골골송. 와, 다 크다. 니 좋은 거보다 꾹꾹이도 하고. 방마다, <laughs> 네, 방마다 한 번씩 다 들어가 보네. 아, 아이고. 아이고. 눈썹이, 니 자꾸 왜 우는데? 눈썹이, 왜 자꾸 울어, 눈썹이? 어? 왜? 눈썹이, 왜? 얘기를 해라, 얘기를. 음. 나가고 싶어가지고, 아유. 음. 문희야. 아, 이유를 알겠다. 내가, 내가 요즘 계속 밖에서 작업한다고 시끄러우니까 문희가 눈썹이 집에 들어와 자꾸네. 아, 그래서 눈썹이 네가 지금 마음이 안 좋은 거야, 지금. 삐, 삐진 거야, 지금. 문희야, 문희야, 오늘 작업 끝났어. 나온나, 이제 니도. 어, 눈썹이, <laughs> 니는, 니는, 니는 다른 데 가지 눈썹이 집에 가잖아. 어, 몇 번 그러대, 그래. 아이고, 이놈의 자식아. 아이고, 눈썹이. 아이고. 자, 불 끈다. 아이고, 하품. 아이고.
그래. 조금이 니도 같이 있었나 그게. 아이고, 조금이. 아이고, 조금이 벌레등 조금이. 어디 가노? 정남이, 정남이 이거 장난치지 마라. 내가 다 세워놨다. 두 개, 두 개, 네 개 그래. 건들면 안 돼 이거. 이놈의 자식아. 이거 봐. 아이고, 키 큰 녀석 하나. 문이 봤었니? 조용하니까 나타나네. 어, 지금은 아니다. 좀 이따가 또, 또 총 쏴야 된다. 아, 고정하려면 총 쏴야. 아싸를 박을까? 역시 조금이 니는 항상 먼저 확인을 하는구나. 무릎은 싫어, 무릎은. 다리야, 니 자다가 왜 왔어, 자다가. 아, 자다가 왜 왔나, 자다가. 음. 아, 누리였어. 네.